샬롬 할렐루야. 로마서 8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10장 5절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제목은 모든 생각과 이론을 깨뜨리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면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교통을 이루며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응답받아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되지요. 반면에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태어나 보고 듣고 배운 지식을 머릿속에 입력합니다. 사람은 태어나 보고 듣고 배운 지식을 머릿속에 입력합니다. 제 머릿속에는 하나님께서 저장해 놓으신 것이 있으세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요. 그래서 토요일 날 이렇게 행진을 쭉 하는데 소나무들이 이렇게 가로수로 심어져 있더라고요. 호텔 쪽 그런 데는. 근데 소나무를 가로수로 심은 나라가 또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가 소나무가 가로수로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를 쭉 보면서 행진을 하면서 저한테는 무엇이 있냐면 학수고대요. 학수고대라는 말은 학의 목처럼 목을 길게 늘려 빼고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애타게 기다리는 거죠. 주 예수님을 기다리는 학수고대입니다. 그러면서 저한테는 어떤 비전이 주어졌느냐면은 전련왕국 때 이 소나무도 있단 말이에요. 소나무에 무엇이 앉아 있어요? 학이 앉아 있어요. 진짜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소나무에서 학을 이렇게 수놓은 그런 동양 자수 있잖아요. 동양 자수가 소나무가 거기 위에 이제 학이 앉아 있는 그런 동양 자수가 있었어요. 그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 행진하는데 소나무들이 있었습니다. 소나무들 쫙 있는데 이 소나무 위에 학이 앉아 있다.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뭐 정말 신명이 나는 거죠. 행진할 때 신명이 나는 겁니다. 이게 진짜로 이루어진다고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 꿈은 하나님께서 저한테 입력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꿈을 저한테 입력을 하신 겁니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태어나고 보고 듣고 배운 지식을 머릿속에 입력을 했는데 새롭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에 입력된 지식을 재생하여 떠올리는 것이 생각이죠. 입력된 지식을 재생해서 떠올리는 것은 제가 퍼즐이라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생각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입니다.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같이 탔어요. 같이 말씀에 우리가 같이 탔어요. 신압으로 총총입니다. 로마서 8장 8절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는 말씀대로 성경에는 육신이 사람의 몸이 아닌 영적인 의미로 쓰인 경우가 많죠. 영적으로 육신이란 사람의 몸과 죄성이 결합한 것을 말합니다. 미움, 혈기, 판단, 정죄, 시기, 교만 등 아직 겉으로 나타나지는 않았으나 언젠가는 행함으로 유발될 수 있는 비진리의 속성이지요. 이런 육신을 바탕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악한 생각이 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이죠. 다시 말해 비진리의 생각입니다. 이와 반대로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진리의 지식을 되살려내는 것을 말하죠. 곧 진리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자신에게 무례히 행하거나 애매하게 비난하는 경우 자존심이 상하고 불쾌한 생각이 든다면 이것은 육신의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불편한 마음을 상대에게 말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렇지는 않는다 해도 서운해하거나 마음이 요동하며 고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섬기라, 낮아지라, 상대의 유익을 구하라 하셨는데 이러한 행함이 손해라고 여겨진다면 이 역시 육신의 생각이지요. 이러한 육신의 생각을 버리지 못하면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처럼 육신의 생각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마음 안에 있는 비진리, 곧 육신이 있기 때문이지요. 진리의 지식만 있다면 당연히 영의 생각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영의 생각을 하려 해도 진리와 비진리를 잘 분별하지 못하여 자기도 모르게 비진리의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 거지요. 또 어떤 책에는 원수를 갚는 것이 의롭다라고 나오죠. 그 책을 읽으면 그런 가치관을 진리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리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이러한 진리의 지식이 있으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을 보아도 용서해야지, 사랑해야지 하면서 영의 생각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반면에 비진리의 지식을 지닌 사람은 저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도무지 사랑할 수 없다라며 자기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지요. 이처럼 육신의 생각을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으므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모든 이론 살펴봅니다. 이론이라는 것은 어떤 지식을 바탕으로 사물의 이치나 현상 등에 대해서 정립해 놓은 논리 체계입니다. 그 중에는 하나님 말씀과 상반되어 영적인 믿음을 갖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있지요. 이론과 지식은 인류 문명의 발달에 크게 기여했지만 그것이 모두 진리는 아닙니다. 이론은 사람의 인식과 관념으로 세운 논리일 뿐이지요. 그러니 한 가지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이 있기도 하고 예전에 옳다고 하던 이론이 시간이 지나면 그르다고 하는 일도 생깁니다.
이론은 시대나 문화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며 진리도 있지만 비진리도 많습니다. 그러한 지식과 이론에 집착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 어렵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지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하지만 학교에서는 사람이 유인원에서 진화되었다고 가르칩니다. 하나의 가설에 불과한 진화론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믿기가 어렵지요. 인간의 사고와 경험을 앞세우는 사람이 어떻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아는 지식과 이론에 하나님의 말씀을 맞추려 하면 온전한 믿음을 갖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무엇보다도 창조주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진리와 비진리를 바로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려면 명백한 비진리에 속하는 육신의 생각은 물론 세상의 잘못된 지식으로 정립된 모든 이론까지 깨뜨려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육신의 생각이나 모든 이론을 깨뜨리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죠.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했고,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육신의 생각을 깨뜨리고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령 싫다, 밉다, 서럽다, 힘들다는 육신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때 아니야, 내 생각이 틀릴 수 있어 하고 우선 멈춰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하면 할수록 자신만 더 힘들어지기 때문이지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 육신의 생각 뿌리를 파악해야 합니다. 싫다, 밉다는 생각이 떠올랐다면 내 안에 미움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무시하는 말 때문에 상처받았다면 자존심이나 교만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자기 행동이나 마음을 해부하여 그 뿌리에 해당하는 악을 발견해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생각을 비롯해 모든 이론을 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마음의 양식 삼고 행해야 합니다. 마음 안에 있는 미움, 혈기, 시기, 판단, 교만 등 비진리인 어둠을 빼내고 사랑, 이해, 용서, 섬김, 화평 등 진리인 빛으로 채워나가야 하죠. 가령 형제를 미워하던 사람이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안다고 해서 미움이 버려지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또한 원수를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미움이라는 비진리를 빼내기 위해서는 먼저 철저히 회개하고 나를 용서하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상대를 사랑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지요. 상대에게 먼저 웃어주고 선물하는 등 적극적인 사랑의 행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금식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으면 미움의 속성이 뽑히고 대신 사랑이 채워집니다. 이런 방법으로 비진리를 하나하나 버리고 진리로 온전히 채워나가면 더 이상 육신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자신이 옳다 하는 이론을 깨트리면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이론을 깨트린다는 것은 세상에서 배운 지식이나 이론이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면 철저히 무로 돌린다는 의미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이기에 그에 맞지 않는 육신의 생각과 이론을 깨트리기 위해 불같이 기도하면 보혜사 성령께서 도와주시니 능히 깨트리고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인 육신의 생각과 모든 이론을 온전히 깨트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응답받으며 만사 형통한 삶을 영위하시는 아름답고 거룩하고 복되고 보배로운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사단의 역사와 육신의 생각 살펴보겠습니다. 사단은 자신이 권세 잡고 있는 공중에 악한 마음과 어둠의 일을 행하게 하는 능력을 퍼뜨려 놓습니다. 이때 마음에 비진리가 있는 사람은 육신의 생각을 통해 사단의 음성을 받아들이지요. 따라서 육신의 생각이 많으면 그만큼 사단의 역사를 받기 쉽습니다. 사단이 육신의 생각을 부추겨 마음의 비진리를 자극하고 육체의 소욕을 요동케 하면 결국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사단의 역사를 단호히 뿌리쳐야 합니다. 사탄은 자신의 권세 잡고 있는 공중의 악한 마음과 어둠의 일을 행하는 능력을 퍼뜨려 놓습니다. 그래서 광화문에 가면 좌파 쪽도 많고 이스라엘 비난하는 쪽도 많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소리 싸움이거든요. 소리. 이게 패권이거든요. 패권. 영의 세계 패권이거든요. 음파, 주파수 싸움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때가 되니까, 때라는 것은 2000년 3월 1일이 24년, 만 24년 됐고 햇수로 25년이에요. 2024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해서 열린 겁니다. 빛이 열린, 그러니까 기념책이 열려진 겁니다. 기념책이 열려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불통의 형통이 이게 짝짝짝 맞아 지금 들어갑니다. 그래서 해를 향해서 찬양하고 소리 바라고 또 지나가면서 이제 소리를 바라잖아요. 또 샬롬 샬롬 예루살렘 그런 또 찬양을 합니다. 그럼 찬양을 하면 막 천사들이 쫙 깔려가지고 금가루 은가를 막 이렇게 뿌려줍니다. 어디에? 광화문에. 광화문이 두 개라고 했어요. 빛광 꽃화문, 그 다음에 미칠광 불화문.
선택은 본인 자유의지예요. 그러니까 원수마귀 사단도 거기다 뿌려놓고 미치고 광란하고 또 불, 지옥불, 네, 갈 지옥 그런 걸 뿌려놓고 우리는 빛을 뿌리고 꽃을 뿌리고 꽃의 향기가 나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뿌리고 그쪽도 뿌리고 뿌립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영혼은 빛을 받겠죠. 은혜를 받겠죠. 그런데 지옥 갈 영혼은 그거를 시샘하고 눈을 기고 그럽니다. 제가 똑같이 행동을 해요. 근데 어떤 분은 은혜 받았다고 이제 은혜 받았다는 말은 안 하지만 믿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악수하고 이제 이렇게 왔냐고 인사를 해요. 근데 어느 쪽은 뒤에서 눈을 겨요. 똑같은 상황인데 본인 자유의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 사진 찍는다고요. 천사들이. 다 사진을 찍어서 백보좌 대심판 때 심판의 자료로 쓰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샬롬 아멘.